이제 오늘 준비한 두 가지 이야기 한번 재밌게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제 오늘 첫 번째 순서로 살펴볼 내용은 코로나 바이러스의 글로벌 확산 현황을 좀 살펴볼 거예요. 사월 초에 그리고 삼월 말에 지속해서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은 경제지표의 인과 분석을 통해서 세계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가 굉장히 빠르게 확산되는 국면에 진입했다. 특히 사월 중에 백육십만 명을 넘어서게 되고, 이 백육십만 명을 넘어서는 게 확인되게 되면 그 이후에는 삼백이십만 명까지 확산되게 되는 그런 국면이 전개된다라는 점을 어, 설명을 드렸는데, 안타깝게도 사월 십일 기준으로 백육십만 명을 넘어서게 되면서 어, 코로나십구 글로벌 감염자 확산 규모는 최대 이제 삼백이십만 명까지 증가되는 그런 국면으로 새로운 국면에 또 진입을 했어요. 여기에 이제 집계된 기준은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유일하게 잘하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집계치를 이제 전달하는 것은 잘하는 것 같아요. 돈 들여서 이제 그래픽도 좀 추가를 했더라고요. 어, 그 자료를 기준으로 하고 있고, 여기에 이제 녹색 선으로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의 시각적 방향성 분석 도구를 나타냈어요. 어려운 말이에요. 뭔 말이냐면, 기술 수명주기 뉴스 같은 거를 보게 되면 기술 수명주기니 뭐 핸드폰의 기술, 반도체의 기술 수명주기가 짧아진다, 핸드폰의 제품 수명주기가 짧아진다, 이런 말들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또는 철학의 생로병사라는 얘기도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 얘기예요. 뭔 얘기냐면 제일 밑에서부터 저희 녹색의 비행기, 녹색의 비행기 궤도라고 저희는 부르게 되는데, 녹색의 비행기 궤도는 제일 밑에서부터 태동기, 성장기, 성숙기, 쇠퇴기로 구성이 되게 돼요. 어떠한 경제지표의 데이터가 됐던, 어떠한 기업의 주가가 됐던, 한국의 기업의 주가가 됐던, 미국의 기업의 주가가 됐던, 아프리카 오지에 있는 기업에 상장이 된다면 그 기업의 주가가 되, 되게 됐건, 녹색의 비행기 궤도의 원리를 하나도 빠짐없이 따르게 돼 있어요. 뭐냐? 데이터 값이 태동기를 벗어나게 되면 새로운 생애가 만들어졌다, 태어났다 라고 이제 인정을 받게 돼요. 태어나게 되면 어디로 가야 되냐? 쇠퇴기까지 계속해서 성장을 하게 돼요. 생, 노, 병, 사의 단계까지 이제 가게 돼요. 쇠퇴기에 가게 되면 물리적으로는 이제 사망을 하게 되지만 에너지는 그대로 남게 되고, 에너지는 새로운 생애를 만들기 위해 출발했었던 태동기로 귀향을 하게 되고, 이러한 것은 불교의 윤회의 원리와 동일하게 돼요. 그래서 이 개념들을 왜 여기다 갖다가 붙이느냐? 이것은 사회과학에 속하는 범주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사회과학의 주요한 이론들은 종교가 됐건 뭐가 됐건 다 통용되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 녹색의 비행기 궤도를 보게 되면 코로나십구 세계 사망자 수가 지금 태동기를 넘어서 어, 확산, 매우 빠르게 글로벌 확산되는 그 주기가 삼월 말서부터 이제 진행이 되게 됐고, 지금 성장기를 넘어서 성숙기 단계까지 진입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최대 이제 삼백이십만 명까지 감염이 되는 국면으로 지금 진입을 하게 됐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삼백이십만 명까지 향후에 진행되게 되는데 얘가 어, 상승세가 둔화가 될지 아니면 더 가파르게 증가를 하, 하게 될지 이것이 매우 중요하게 돼요. 왜냐하면 더욱더 가파르게 만약에 삼백이십만 명까지 증가가 되게 된다면 기존의 의료 시스템 자체가 붕괴될 수 있는 위기까지 이제, 어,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속도를 좀 살펴보게 되면 이 밑에 이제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분석한 코로나십구 세계 감염 속도를 나타나게 됐어요. 이월 중에는 중국 내에서 감염이 시작이 됐고 중국 내에서 감염 속도는 매우 빠르게 증가가 되게 됐어요. 이월 말을 넘어서 이제 삼월 중순경까지는 코로나십구 글로벌 감염 속도가 둔화를 나타내게 됐는데, 어, 유럽과 중동으로 이제 감염 확산이 시작됐던 삼월 말 이후서부터 사월로 들어오게 되면서 이 감염 속도가 다시 가속되고 있는 중이에요. 그래서 이 경제 지표를 보게 되면 매우 안타깝지만 현재 백육십만 명 수준에 있는 코로나십구 세계 감염자 수는 향후 삼백이십만 명까지 매우 빠른 속도로 폭발적으로 증가되는 시기에, 어, 시기가 펼쳐지게 되고, 이에 따라서 주요한 국가들의 의료 시스템에 대한 붕괴 여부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는 국면으로 진행이 되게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그래서 여기서 왜 이것을 말하냐면 글로벌 금융시장 관점에서 보게 되면 이와 같은 소재를 매우 적절하게 이용하는 그들, 복수, 거대한 자금을 운영하는 복수의 투자 조직은 이월과 삼월에 이 코로나 확산이라는 소재를 갖고서는 변동성을 격하게 만들었고 투자 심리가 매우 공포로 치닫게 돼요. 그래서 이것을 미리 인지하고 있다면 어떠한 일이 벌어지게 되더라도 그 공포 심리가 낮아지게 되는 효과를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어, 코로나십구 세계 글로벌 감염이 어두운 터널을 계속해서 가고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여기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집계한 코로나십구 회복자 수를 이제 회복자 수에다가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 특화된 시각적 방향성 분석 도구 녹색의 비행기 궤도를 나타냈고, 녹색의 비행기 궤도 상에서 어, 코로나십구 회복자 수가 태동기를 이제 벗어나게 되면서 어, 성장기 국면에 들어오게 됐어요. 즉 뭔 말이냐, 회복자 수가 증가하는 그러한 생애가 만들어졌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돼요. 그럼 이것이 갖는 의미는 무엇인가? 정확히 추정할 수는 없지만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개념적으로 분석한 이 자료를 보게 되면 이 빨간색 선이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예요.
매우 지금 격하게 증가되는 국면에 와 있고, 언제쯤 진정이 될 것인가? 바로 이 파란색 선이에요. 회복자 수가 현재는 이러한 단계쯤에 와 있는데 이후에 성장기를 넘어서 성숙기까지 들어가게 되면 매우 빠르게 회복자 수가 증가가 되게 되고, 이 회복자 수의 증가 속도가 감염자 수의 증가 속도를 넘어서게 되는 국면에 가게 되면 코로나십구 감염자 확산세는 둔화되고 이후 하향 안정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기가 어, 정확히는 말씀을 드리기는 좀 곤란하지만 이천이십 년, 어, 중에 좀 발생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와 같은, 어, 국면에 와 있다. 그래서 아직도 이제 어두운 면 삼백이십만 명까지 매우 빠르게 증가가 되면서 주요 국가의 의료 시스템 체계가 붕괴될 위기까지 이제 치닫게 되는 그런 국면임에도 불구하고 회복자 수가 이제 빠르게 증가되는 그 생애가 만들어지게 됐다. 얘가 이제 점점 점점점 속도를 발휘하게 되면 코로나십구 세계 글로벌 감염세는 둔화 내지 하향 안정세로 갈 수 있게 된다. 그 시점이 코로나십구가 더 이상 글로벌 경제를 멈춰 세우지 못하는 국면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일 부 순서로 준비한 저희 경제지표 스토리텔링에서 분석한, 어, 세계 코로나십구 감염자 수 확산 국면과 확산 속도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이 내용을 인지하고 있다면 향후에 지속해서 이 코로나라는 소재를 갖고 글로벌 금융시장이 흔들리게 될 거예요. 그 흔들림 속에서 최소한 공포의 심리는 갖지 않게 될 것이라는 것을 좀 희망해 보-, 보도록 하겠습니다.